미역의 칼슘 함량은 시금치의 25배에 이르고 우유보다 13배나 많을 만큼 풍부하기 때문에 성장기 어린이의 골격 형성에 기여하고 중년의 골다공증 위험을 낮춰줍니다. 미역의 효능 여섯 번째는 부종을 완화합니다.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 잘 안되면 몸이 붓는 증상, 즉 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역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붓기의 원인이 되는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능이 있어 부종과 어혈을 예방하고 완화해줍니다. 미역의 효능 일곱 번째는 맑은 피부를 만듭니다. 미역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40여 종의 미네랄과 각종 비타민이 들어있어 피부를 맑게 만들어주고 기미와 주근깨와 같은 피부 트러블을 개선해줍니다. 또한 피부에 해로운 노폐물과 불순물을 몸 밖으로 배출해 세포의 노화를 방지합니다. 미역의 효능 여덟 번째는 빈혈을 예방해줍니다.